오, 깜짝이야.
나오시는 거야?
아빠! 아빠 배 다 보이거든?
걸렸잖아.
아, 빨리 나와. <gasps> 어머머머. 왜 그러지?
왜?
뭐가요? 서로 놀라셨는데요, 지금?
많이 당황하신 것 같은데요.
왜 이렇게 많이 나가지?
네.
우리 집에 있던 체중계가 이거야?
어.
통쾌하니?
응, 행복해.
난 누구한테 이렇게 구속받고 사는 거 싫어하거든. 수민이 엄마가 없으니까 좋지. 둘이서 여기서 이거 하면 양쪽 스테레오로 이게 들려요. 그러면 다음날 이명이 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서들 오세요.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근데 보통 이용식 씨가 이렇게 인사해야 되는 거 아닌가?
<laughs> 아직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좀 있으면 나오실 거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.
오, 야, 멋져요.
데뷔 때
야. 피규어.
아유.
오, 깜짝이야.
나오시는 거야?
아빠! 아빠 배 다 보이거든?
걸렸잖아.
아, 몸을 숨겨서 <laughs> 배가 먼저 보였어.
빨리 나와! 아빠!
조금 더 자면 안 되냐?
안 돼. 지금 해가 중천이야. 아빠도 이제 빨리 운동하자.
운동해야 돼.
해야지. 양말부터 신자.
아침 밥 먹고 하자.
양말 못 신어.
안 돼. 양말부터 신게, 양말.
자,
아, 양말.
<laughs> 왜 이렇게 멀리까지 가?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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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엄마가 꼭 여기다 놓고 양말을 신으래요.
양말 신을 때라도 스트레칭 하라는 엄마의 깊은 뜻이야.
아우, 진짜 딸 바보가 될 수밖에
잡아, 잡아, 거기서.
그러니까 저러니까 어떻게 시집 보내?
없겠다.
몸무게 재야지.
두두.
이 아침마다 체크를 해요.
<gasps> 어머머머. 왜 그러지?
왜?
뭐가요? 서로 놀라셨는데요, 지금?
네, 많이 당황하신 것 같은데요.
<laughs>
왜 이렇게 많이 나가지?
네.
우리 집에 있던 체중계가 이거야?
어, 이거야.
아니지. 이렇게 생기지 않았지.
하나 더 있긴 했는데
그걸로 해야 돼.
이게 <laughs> 잘못됐어?
아니, 109에서 왜 111이 나와?
<laughs> 그러니까 다시 한번 재보자.
갑자기.
다른 체중계인가요?
어!
109다.
이 제정신 차렸어.
사실 큰 차이는 없는데요.
109.
네.
이게 마음에 들어?
아, 좋아. 얘 정말 괜찮은 애다.
그럼 이걸로 할래?
자, 오늘 좀 이제 시작.
줄여보자. 줄여보자.
109에서 어떻게 해서든
이건 왜 깔어?
일단 우리의 목표는 100에서 90으로 가는 거야. 세 자리에서 두 자리로만 가자고.
아,
그렇죠.
이렇게 앉아.
그건 크죠.
여기.
세 자리에서 두 자리는.
열로 보고
응.
우리는 앉는 그 스타일이 있어요. 그냥 팍 앉질 않아. 무릎 때문에.
누워봐봐.
그렇죠.
아빠 무릎 굽혀봐봐. 이거를 이렇게 해서 스트레칭하는 건데 왜 이렇게 뻑뻑해?
감당이 안 되니 지금? 어떻게?
이 다리를 이렇게 세워봐봐. 어, 꽈지네?
오, 무릎 위에 올라간다.
응.
올라간다. <laughs>
아, 저 혼자서 못 하실걸?
아.
엉덩이 당겨?
오, 오, 여기가.
엉덩이 당겨? 엉덩이 스트레칭 해줘야 돼. 아이고.
저 수민 씨가 운동이 상당히 되겠는데요?
야, 수민 씨 어떻게 살 뺐대?
저렇게 해서 40kg 빼신 거 아니에요, 혹시?
어.
저거 하고 한 3시간 더 자더라고. 아,
스트레칭조차 이렇게 힘들어서 어떡해.
야, 큰일 났다.
관절이 왜 그렇게 쑤시는지 알아, 아빠?
왜 그러지? 안 써서 그래?
아니, 얘가 얼마나 불쌍해. 난 아빠 무릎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해. 이 무거운 거를 짊어지고 다니는 거잖아. 얼마나 피곤하겠어.
근데 별 말이 없더라고.
나 살쪘을 때 발목이랑 무릎이랑 허리가 그렇게 아팠다?
야, 근데 그걸 뺀 걸로 생각하면 나도 뺄 수 있다라고 자신감이 생기는데 엄두가 안 나는 거야.
응. 아니, 내가 한 대로만 하면 돼. <clears throat> 아빠 이제
무슨 운동하자고? 스트레치 하면 됐지.
스트레칭을 왜 했겠어? 유산소를 위해서 관절을 풀어준 거지. 근육과. 이제 유산소 하러 가자고.
그렇죠. 본격적으로 이제 운동 시작해야죠.
일어나!
어우,
건강을 위해서 시작!
운동을 좀 즐거운 표정으로 하시면 안 되나요?
<laughs> 근데 수민 씨 없으면 진짜 운동 안 할 것 같아.
속도가 느려지지 않는 게 중요해. 너무 가볍게 하는 거 아니야? 아빠 배에다 힘을 주고 허리를 펴고 배에다 힘을 딱 주고.
이렇게.
저 기구를 사용하면 과체중인 사람들도 관절의 부담을 덜 받아서 좋은 운동입니다.
얘 왜 이렇게 말이 많아졌지?
행복하게 해야 돼, 행복하게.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.
나 하는 거 보면 너 통쾌하니?
응, 행복해.
난 누구한테 이렇게 구속받고 사는 거 싫어하거든. 수민이 엄마가 없으니까 좋지. 둘이서 여기서 이거 하면 양쪽 스테레오로 이게 들려요. 그러면 다음날 이명이 와. 다 뛰어, 다 뛰어, 정박, 미쳐버려 내가.
아빠는 알아야 돼, 나의 이 열정을. 저는 그게 꿈이거든요. 아빠랑 오래 사는 게 꿈이에요. 영원한 진짜 베프? 남자친구이기도 하고 아빠이기도 하고 무조건 저의 목표는, 제 꿈은 이용식 오래 살리기. 이용식 오래 살리기.
하품하시는데요?
아, 하품이 자꾸 나오지. 이건 좋은 게 지루하질 않아. 왜냐면 이 양쪽이 이렇게 껐덕껐덕 돼갖고 왔다 갔다 되니까 나도 운동하지만 얘네들도 운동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왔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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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를 저가자 험한 바닷물결 언덕편 저편에. 아, 나 배고파서 말이야.
그래도 20분을 타셨네요.
신기해요?
네, 신기해요.
더 이상 못하겠어. 물!
물? 알았어, 물.
물.
물. 이것도 하나씩 먹자. 비타민 C랑 관절에 좋은 콘드로이친.
넌 아침만 되면 사람을 이렇게 고생시키고 이렇게 또 이걸 주고 그러니까 참.
이거를 병 주고 약 주고.
그 운동이 병이야? <laughs> 정말 딸 키운 보람은 있더라고요, 벌써. 이거 먹으니까 내가 맨 처음에 올라가서 5분도 못했어, 이게.
4분 했잖아.
그래서 5분 못했다 그랬잖아, 4분.
<laughs> 왜 이렇게 예민해?
4분. 근데 이제는 20분까지 하잖아.
맞아.
얘가 20분을 채워주는 거야, 이제.